안녕하세요. 써니케이 핸드메이드 클래스의 써니케이입니다. 오늘은 전통 매듭 중 하나인 합장 매듭을 가지고 팔찌를 함께 만들어 볼 건데요. 뷰티인사이드에서 합장 매듭으로 엮은 반지가 나오면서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만들고 나면 볼륨감이 있어서 임팩트가 있고 하나만 착용해도 존재감을 풍기는 합장 매듭 팔찌. 간단하면서도 어려울 수 있으니 하나씩 잘 따라와 주세요. 그리고 마무리 매듭을 할 때 마무리 줄을 이용 안 한 방법과 마무리 줄을 이용한 방법 두 가지를 해볼 건데요. 마무리 줄을 이용한 방법을 할 때에는 평 매듭 팔찌의 매듭 방식을 알아두면 따라오기 편하니 혹시 아직 전 단계의 수업을 보지 못하셨다면 보고 오는 것을 추천드려요. 위 상단에 링크를 걸어둘게요. 그리고 오늘은 매듭뿐만 아니라 약간의 비즈를 가미한 팔찌를 해볼 건데요. 이 부분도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최대한 천천히 그리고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이 강의도 설명서를 블로그에 업로드 해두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설명서 바로 가기는 하단 설명 부분에 바로 가기를 링크 걸어둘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재료 설명을 할게요. 오늘은 폴리 매듭끈으로 할 거고요. 그리고 가위, 그리고 라이터, 혹은 본드, 그리고 오늘은 비즈, 동그랗게 생긴 비즈입니다. 이것도 설명해 드릴게요. 왼쪽에 있는 이거는요, 진짜 14K 볼이고요. 이 오른쪽은 도금이 되어 있는 금볼이에요. 조금 다르죠? 저는 왼쪽에 보이는 이 동그란 실제 14K 볼을 가지고 진행을 한번 해볼 거예요. 어떤 거를 가지고 하셔도 무관하세요. 실제로 육안으로 보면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으니 원하는 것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우선 저는 폴리 매듭줄 1mm를 가지고 시작을 할 건데요. 약 두 줄이 필요해요.
한 줄에 90cm씩 두 줄이 필요하고요. 가운데에 비즈가 들어가기 때문에 우선은 가운데를 반을 접어서 간단하게 매듭을 지어주세요. 이 간단한 매듭은 나중에 풀 거니까요. 살살 묶어주시면 됩니다. 우선 비즈를 끼기 전에 매듭을 만들어야 되니까요. 우선 바닥에 고정핀으로 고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줄을 양쪽으로 잘 잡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오른쪽 왼쪽 끈을 서로 동그랗게 교차해 줄 거예요. 지금 오른쪽 끈을 왼쪽 끈의 밑으로 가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모양이 잡히셨나요? 왼쪽 끈이었던 끈이 오른쪽으로 갔죠? 이 오른쪽에 지금 놓여진 끈을 다시 왼편으로 돌릴 거예요. 저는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양을 잡았는데 굳이 이렇게 모양은 안 잡으셔도 괜찮아요. 지금 오른쪽에 놓여져 있는 이 끈을 가운데 보이는 이 끈의 바닥으로 가지고 가서 쭉 통과시켜서 다시 왼편의 끈 위로 올려줍니다. 다시 왼쪽에 끈 보이죠? 이 끈을 지금 오른쪽에 구멍으로 넣어줄 거예요. 이때 쭉 당길 건데요. 위쪽으로 올리면서 당겨야지 매듭이 생겨요. 안 그러면 뭉칩니다. 이렇게 해서 쭉 당겨주세요. 당기기가 좀 쉽지 않으니까 위에를 잘 잡으면서 당겨주세요. 어려우니 다시 한번 반복해 볼게요. 오른쪽 끈을 가지고 와서 다시 왼쪽 끈의 밑으로 가지고 가고 왼쪽에 있던 끈이 오른쪽에 왔으니 오른쪽에 있는 끈의 끝을 잡고요. 다시 맨 밑으로 통과시켜 줍니다. 바닥을 잘 잡고 통과시켜줘서 왼쪽에 놓여져 있는 끈 위쪽에 올려주세요. 다시 왼쪽에 놓여져 있는 끈을 구멍에 쏙 넣어줍니다. 위로 당겨주세요. 위쪽으로 올리면서 당겨야 돼요. 밑에서 당겨버리면 매듭이 묶여지지 않아요. 이번에도 위에를 잘 눌러가면서 콩콩 잡아줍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오른쪽에 있는 끈이 밑으로 가야 돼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끈을 가지고 와서 오른편에 두고요. 오른쪽에 지금 놓여져 있는 끈을 가지고 맨 마지막 바닥을 통과시켜서 왼쪽 끝 위에 올려줍니다. 다시 왼쪽을 갖고 와서 구멍에 통과시켜주고 위로 쭉 당겨줄 거예요.
일정하게 힘을 주지 않으면 저처럼 이렇게 엉킬 수 있으니 그럴 때에는 엉켜진 끈을 서서히 풀어주면서 양쪽이 동일하게 매듭이 되게 당겨 주셔야 돼요. 당기는 게 조금 어렵죠. 그렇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빠른 배속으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멈춤을 누르시고 원하는 사이즈가 나올 때까지 반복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총 길이가 약 13cm에서 14cm가 되는 게 좋으니까요. 반씩 한다고 생각했을 때 한쪽이 7cm, 약 6cm에서 7cm가 될 때까지 매듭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 지금은 한쪽 편만 하는 거기 때문에 한쪽 편만 사이즈가 그 정도 나오면 멈추시면 됩니다. 이제 그 사이즈가 나올 때까지 반복적으로 좀 빠른 배속으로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정도 사이즈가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자로 한번 재어보시고 원하는 사이즈가 되는지 확인하고 풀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비즈를 껴야 되니까요. 맨 처음에 묶어두었던 매듭을 살살살 풀어주세요. 그리고 맨 처음 준비해 두었던 볼을 가지고 올 건데요. 저는 14K 볼을 가지고 진행을 할게요. 총 3개의 비즈를 낄 예정이에요. 줄이 1mm고요. 그 다음에 볼도 1mm가 들어갈 수 있는 구멍으로 가지고 왔어요. 총 3개 중에 2개는 위쪽에, 1개는 아래쪽에 낄 예정이라서요. 매듭을 중간중간 주면서 균형 있게 맞춰볼 예정이거든요. 우선은 볼을 하나 끼고 매듭을 묶어 볼게요. 매듭을 할 때에는 처음에 살살 묶고 위로 올려가면서 매듭을 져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딱 맞게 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아랫줄은 비즈, 그러니까 볼이 들어가기 전에 매듭을 한번 묶어줄 거예요. 왜냐면 균형 있게 하기 위해서 위쪽은 볼, 아래쪽은 매듭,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생각해 놨거든요. 여러분은 원하시는 이렇게 하나만 껴도 되고요. 원하면 5개를 껴도 되고요. 그러니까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하시면 되니까 꼭 이렇게 저처럼 3개를 안 해도 돼요.
생각하신 디자인대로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우선 저는 맨 처음에 생각해 두었던 세 개를 끼기 위해서 지금 아랫단 쪽에 지금 볼을 껴볼게요. 지금 모양을 보면 이렇게 보이죠? 다 끼고 나면 삼각형으로 한번 보일 거예요. 아래쪽도 마무리가 될 수 있게 매듭을 한번 줄게요. 살살 풀어가면서 위쪽으로 당겨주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깔끔하게 매듭을 묶으실 수 있으십니다. 볼을 아예 끼지 않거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진행이 가능하니까 원하는 디자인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볼 없이 그냥 쭉 하고 싶다고 생각이 드시면 맨 처음에 반을 접어서 반씩 매듭이 아니고 처음부터 길게 매듭을 만드시면 볼 없이도 그냥 한 줄에 매듭 팔찌를 만들 수 있으니까 그 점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세 개를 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 싶어요. 세 개 끼니까 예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반대편도 매듭을 하기 위해서 고정을 할 건데요. 이 고정하는 게 아무래도 지금 볼이 껴 있어서 예쁘게 고정이 안 돼요. 그러니 지금 저는 고정핀으로 옆으로 핀을 눕혀서 바닥에 꽂는 방법으로 우선 고정을 할게요. 매듭을 하나만 짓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괜찮으니까 우선 이렇게 해볼게요. 다시 맨 처음처럼 오른쪽 왼쪽 평평하게 둔 후에 두 개를 겹쳐 볼게요. 오른쪽에 있는 끈이 왼쪽에 있는 끈 밑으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편에 온 끈을 가지고 바닥 밑을 통과시켜서 왼쪽 끈 위에 둘 거예요. 다시 왼쪽에 있는 끈을 가지고 와서 구멍으로 통과시켜서 위로 쭉 당겨주세요. 균등하게 줘야지 매듭이 예쁘게 묶여집니다. 균등하게 안 되면 양쪽에 힘을 조절해 가면서 위로 쭉 묶어주세요. 이때 매듭을 끝까지 하기 위해서 고정핀을 푸시고요. 위쪽으로 조금씩 당겨가면서 매듭을 주시면 됩니다. 매듭이 끝까지 잘 되었죠?
이렇게 되었으면 다시 고정핀을 이용해서 고정을 해줄 거예요. 바닥에 놓고 고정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한 후에는 다시 진행을 해 볼게요. 여기까지 하니까 그렇게 이제 매듭하는 건 어렵지 않으시죠? 다시 오른쪽 왼쪽 교차하고 오른쪽 끈이 바닥을 통과를 해서 왼쪽 끈 위에 올리고 다시 구멍을 통과해서 쭉 잡아당겨 주세요. 당기는 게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균등하게 줘야 되니까요. 다시 똑같이 진행해 봅니다. 여기까지 가면 좀 속도가 붙으시죠? 쭉 밑까지. 절대 아래에서 힘을 주시면은 매듭이 아래쪽에 묶여버리니까 위쪽으로 당기면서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엉켜버리면 다시 살살살 풀면서 매듭을 져주셔야 돼요. 이상하게 묶인 것 같죠? 그러면 다시 풀어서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이대로 진행을 하면 매듭 이상하게 되니까요. 자, 다시 잘 묶였네요. 자, 그럼 다시 사이즈가 나올 수 있도록 빠르게 해볼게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위편에 6cm에서 7cm 정도 사이즈를 했죠? 마찬가지로 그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저는 좀 팔목이 두꺼운 편이라서 약 14cm를 만들기 위해서 7cm씩 진행을 할게요. 지금 8배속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천천히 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서 스톱 버튼을 누르시고 원하는 사이즈가 나올 때까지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전 여기까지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로 사이즈를 재보니까 원하는 사이즈가 딱 나온 것 같아요.
매듭도 잘 됐고 가운데 비즈도 예쁘게 딱 들어갔네요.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금색이랑 빨간색. 그럼 이번에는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줄을 자르지 않고 양쪽 두 줄 전부 다 같이 사용할 예정이에요. 바늘 접고 같은 사이즈로 줄을 잘라주세요. 그리고 역시 마지막에 끈이 빠지지 않도록 끝을 묶어줄 거예요. 여기 두 줄을 사용하다 보니까 두께감이 있어서 그냥 심플하게만 묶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두 줄이다 보니까 균등하게 묶기가 좀 힘드니까 잘 당겨가면서 줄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볼게요. 두 개를 예쁘게 잘 묶고 나면은 끝을 잘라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 저는 이번에도 라이터로 마무리를 할 예정인데 조금 더 깔끔히 하고 싶은 분들은 본드를 사용해도 무방하니까 본드 시에는 송곳이나 이쑤시개에 묻혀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마무리 매듭끈을 할 예정인데요. 두 가지 방법을 말씀드릴 거예요. 이렇게 다른 끈을 마무리 매듭줄을 사용하지 않고 이대로 바로 마무리하는 방법이에요. 지금 제가 두 개를 겹친 후에 한쪽을 묶었어요. 반대편도 똑같이 묶어줄 거예요. 굉장히 심플하죠? 그냥 두 줄을 잡고 두 줄을 맨 끝에 줄로 심플하게 그냥 묶어만 주기만 하면 돼요. 시중에서 많이 판매되고 있는 줄이죠. 이렇게.
간단하게 묶였죠. 양쪽을 밀어서 손목이 들어갈 수 있게 조절을 하고요. 그리고 당겨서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이 방법도 굉장히 심플하죠. 그리고 또 두 번째 방법은요. 저희가 평 매듭 팔찌 할 때 했던 방법 있잖아요. 두 끈을 잡고 마무리 줄을 사용해서 매듭줄을 하는 방법. 이게 마무리 줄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단단하게 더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의 방법 중에 저는 이 방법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여러분은 원하시는 걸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무리 줄은 40cm를 가지고 왔습니다. 40cm 줄을 가운데를 잡아서 심플하게 묶어주세요. 이거는 평매듭 팔찌 마무리할 때 사용했던 방법이니까 혹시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우시다면 평매듭 팔찌 강의를 보고 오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심플하게 묶고 난 후에 오른쪽 끈을 동그랗게 말고 왼쪽 끈을 바닥부터 갖고 와서 오른쪽 동그랗게 만든 끈에 위로 통과시켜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엔 반대쪽 왼쪽 편의 끈을 동그랗게 말아주고 오른쪽 끈을 밑으로 통과시켜 왼쪽 끈의 동그라미 위쪽으로 통과시켜줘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줄 거예요. 자, 조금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혹시 천천히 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에서 멈춤을 누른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한 5개에서 6개 정도. 자, 여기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고정해서 풀고요. 양쪽을 잘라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본드로 진행하고 싶으시면은 본드로 하셔도 괜찮아요. 단 이 부분이 자주 사용하는 부분이잖아요. 끈을 늘렸다 줄였다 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줄을 조금 길게 자르고요. 라이터로 혹은 본드로 좀 두껍게 마무리를 하시면 조금 덜 풀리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생각하셔서 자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았어요. 이렇게 마무리 매듭줄을 사용해서 하게 되면요, 조금 더 세게 그리고 강하게 그리고 단단하게 마무리가 돼서 저는 이 매듭법이 좋더라고요. 혹시 맨 처음에 말씀드린 그 매듭법이 좋으시다면 그 매듭법을 사용해도 괜찮으니 원하시는 거를 하시면 됩니다. 손목에 차볼게요. 확실히 다른 매듭 팔찌보다는 조금 굵기감이 있고요. 그리고 볼륨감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참 이쁜 것 같네요. 오늘도 합장 매듭 팔찌 어떠셨어요? 예쁘게 완성되었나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강의로 올게요. 그럼 써니케이 핸드메이드 클래스였습니다. 내일도 함께해요.